거예요. 왜냐면 옆에서 드럼 치고 같이 똑같이 치니까 여기 맥힌 게 내가 응어리 진 게 뻥 뚫리는 것 같아.
네, 네, 예, 예, 예.
와, 진짜 좋네요.
예. 아니, 마치, 아니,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시니까, 아니, 마치, 마치 제가 뭐, 이렇게, 어, 광고 섭외한 것 마냥 이렇게.
아니, 아니, 좋은 말 한 게 아니라 내 느낀 점이에요. <laughs> 아니, 아니. 아, 곽, 아니, 곽, 저 각본이 없잖아요.
예, 네, 예, 예.
솔직히 얘기해서. 내가 누구로나, 내가, 지- 그,
내게도 사랑이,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. 내게도 사랑이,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. 아, 감사드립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. 예, 아, 아, 이렇게 제가 느닷없이, 느닷없이 이렇게 그 연주를 요청드려가지고, 예, 이제 뭐 등록하신 지 일주일도 안 되셨는데, 아, 너무 제, 죄송스럽습니다.
예, 예. 네네네네. 네네네.
자, 이렇게, 아, 급하게 이렇게 모시게 된 게, 사실, 어, 이제 드럼존에 등록하신 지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되신 것 같은데, 네.
<laughs> 네네네. 예, 예. 일주일 됐습니다. 일주일 하루 좀 됐네요.
제가 너무 특별한 우리 회원님이라 좀 모신 게, 우리 드럼존은 뭐 비교, 여기 이제 수원 근처, 동탄 근처에 있지만은, 어, 사실 멀리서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.
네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지방에서도 오시고, 뭐 이렇게 뭐 안성이나 뭐 당진, 뭐 이런 또 서산, 뭐 이런 데서까지는 오셨는데, 이 서울 강남 지역도 오시긴 오세요.
네. 네네. 네네네. 네네. 아,
근데 아니 멀어도 너무 멀은 것 같아서 그 서울 은평구에서 오셨다고.
<laughs> 연희동이요? 네네네네.
그래서 아니 아무리 열정이 있으셔도 아, 은평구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몇 시간 걸려서 학원을 다니시기에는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 사연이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조금 얘기를 듣고자 좀, 예, 모셨습니다.
네네. 그 사연이, 예, 예. 아, 예. 예, 예. 그 얘기 들려드릴게요. 제가 지금 이거 학원 그만둔 지가 이 년 됐어요. 근데 그, 그 동네 학원을 한 두 군데 가봤어요. 한 육 개월 가고 한 군데는 삼 개월 하다 그만뒀는데 그만둔 동기가 내가 깜짝 놀란 게 여 드럼존하고 비교해 보니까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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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 내가 지금 뭐 말로 지어서 내는 게 아니고 실상 아마 드럼 가본 실험 있어요. 시간도 여기 무제한이고 그게 좋고 그쪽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, 두 번 해요. 그것도 한 시간 레슨 받으면은 더 이상 안 가르쳐요.
네,
그래가지고 학원 갔는데 여기처럼 마디마디 사- 네 마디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네 마디 토막 토막 내는 게 하는 게 아니고 네 마디를 그냥 하는 거예요.
네. 예.
그냥 하니까 이 초보자들이, 저도 초보자지만은 하려니까 따라하려니까 그게 음표가 자꾸 잊어버려요.
네. 예.
근데 드럼존에 오니까 아, 이상하게 그 네 마디를 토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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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어, 매력이 좀 있다 싶어서 여기 또 온 동기가 그 저기 뭐야 드럼을 학원을 가다가 또 두 번 옮기다가 그만두고 이 년 쉬었어요.
네. 네. 네.
그러다가 어 마침 또 유튜브를 한번 뒤져봤어요. 드럼 잘 치는 학원 있나?
네.
들어보니까 드럼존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쓱 보니까 강사 저기 그 원장님이 그 뭐야 연변장에서 그 드럼을 치는 것을 봤어요.
네. 네. 예.
참 멋지더라고요.
네.
나는 저렇게 언제 한번 쳐볼까 해서 그것도 한번 넘겨봤어요.
네네.
넘겨봤더니 학교 여기 드럼존이 나오더라고요.
네네.
드럼존 나오는데 여기 선생님들이 어 좀 너무 많아.
네.
그것도 많고 보니까 가리키는 게 진짜 내가 유심히 그걸 되풀이 되풀이 보니까 아, 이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.
네. 네네.
그 다른 데는 나 그렇게 머리 들어온 거 없어요. 그리고 또 그래서 내 원장님한테 전화를 하고 서울에서 여기 은평구에 살지만은 여기까지 와서 약속을 했더니 여기서 오자마자 즉흥하고 보니까 대화를 하는 속에 뭐가 또 마음에 드냐면은 다른 데 레슨을 가리키면은 한 시간밖에 안 해요.
네. 네. 네.
한 시간밖에 안 하고 그 자유시간도 있지만은 레슨을 가리키지 않아요.
예. 네.
한 시간만 딱 하고 끝나요.
예.
근데 여기는 무제한으로 계속해서 하니까 진짜 내 마음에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여기다. 바로 내가 거리는 멀지만은 진짜 이 드럼을 익숙하게 할 때는 여기 마음대로 하고 또 선생님들이 여기 또 오래 계시면서 지도를 하니 여기가 참 낫겠다 싶어서 오게 된 동기입니다.
네네네.
바로 그거예요.
아, 그래요.
<laughs> 예, 예.
일단 <laughs> 그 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는데, 그러니까 사실 그 뭐 이제 다른 학원들도 다 좋겠죠.
거기서, 예, 예. 아, 좋죠. 물론 근데.
좋겠고 이제 그 저희가 워낙 그 좀 이상하게 하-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너무 이제 감사드리는데, 예.
아니, 내가 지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래요.
또는 <laughs> 다른 원장님들이 보면 화나실 수 있으시니까 예, 조금 수위를 낮춰서 예, 수위를 좀 낮춰서 부탁드리고 그 일단은 제가 질문을 우리가 짧게 짧게 얘기할 수 있게끔 질문을 좀, 좀 처음부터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예, 아니에요. 그 하나, 예, 예, 예. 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그러니까 그 은평구에서 오신다고 하셨는데 은평구 어디 어디께쯤 사시는지.
네네네.
예.
그러니까 경기, 저기 연희동하고 은평구 거기 사이에 있어요.
예, 예.
그 부분에, 명지대 전문대 뒤쪽에.
아, 그 연희동이라고 하면은 예전에 그 전 대통령 사시던 곳인데 아직도 사실 거기 살고 계신가요?
예. 전두환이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거기 아직까지 있는가 봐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아, 그, 아, 그래도 동네 주민이시네. 그 전 대통령님과 그 동네 주민이신데 그 예전에는 우리나라 사람들 막 연희동 하면은 와, 대통령이 사는 나라 이렇게 막 제가 연희동에서 한 일 년 정도 살아본 것 같거든요.
예, 예, 예. 예, 잘 사는 집이고 또 못 사는 동네 섞였어요.
그, 그, <laughs> 그 명지대 근처에 거기서 한 일 년 정도 기거를 그 이십 대 초반에 했었었는데, 아, 거기 명지대 그 저기 떡볶이집 되게 잘하는 데 있는데 아직도 있나 모르겠네.
<laughs> 예, 예, 예. 네네네.
예.
거기 떡볶이집 있어요, 있기는.
예, 예, 예.
예, 예.
그래서, 아, 그럼 거기면은 지금 신촌이나 홍대보다도 훨씬 먼 거리에서 오시는데,
예, 먼데인데 신촌에 솔직히 어디 학원이라고 얘기는 않겠어요. 신촌에 내가 거기 가서 아니요, 진짜예요.
<laughs> 아니, 자꾸, 예, 다른 학원 얘기하시면 너무, 예, 예,
예, 아이 큰일 나죠. 거기 이제 그 신촌에서 한 군데 갔는데 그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
네,
한 시간 가는데 한 시간만 딱 하고 난 더 하고 싶은데 가르치지는 걸 못, 뭐 다른 레슨 때문에 레슨이 이게 쏙쏙 들어오지가 않아요.
네, 네,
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가르치고 아, 두 번이고 일주일에 두 번이니까요.
네,
그리고 평일날은 자기 연습하라고 그러는데 악보책에 주는데 우리가 초보자가 어떻게 알아요?
네, 네,
그래서 거기 육 개월인가 칠 개월 다니다 아마 그만뒀을 거예요, 제가.
예,
그리고 또 이제 우리 저 우리 동네 거기 한 군데 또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를 갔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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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갔더니 거기도 마찬가지예요.
예,
그 가도 거기서 한 삼 개월 배우다가 말고 또 여기 왔더니만 이게 저기 머리 드럼 초보자는 쏙쏙 들어와야 되잖아요.
예, 예,
근데 그게 안 들어오더라고. 내, 내 생각인지 모르는데 내가 못해서 그런지.
예, 예,
근데 여기 오니까 내 오자마자 지금 일주일 됐지만은 치는 게 일주일에 선생님이 두 분이서 번갈아 가리키니까 어 이거 이거 뭐 주법이나 모든 거 가리키는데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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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내가 아 여기다 해가지고 멀어도 지금 어, 서울에도요 멀진 않아요.
네, 예,
저 전철 고속 타고 오면 이제 전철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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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한 시간 반이면 와요. 한 시간 반이면. 그러니까 저 시내에서도 한 시간 넘게 걸리는데 강남 강동구 가도 한 한 시간 반, 두 시간 걸려.
네, 예,
근데 여기는 한 시간 반 걸려도 병점 병점역이죠, 여기가.
예, 음, 네네,
그 오니까 딱 요 오 분 거리고 다 참 좋더라고요.
음, 음, 아, 그냥 지하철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?
예, 예. 네네네. 처음에는 차 가지고, 차, 차 가지고 왔다가 차 가지고 <laughs> 더, 더 늦어.
음, 첫날은 차 가지고 오고, 예, 차가 더 느려.
차가, 예, 자가용이 더 늘고 지하철 하니까 되게 빨라.
그렇죠, 예, 지하철. 음,
그래서 내 지하철로 사용하면서 이제 완전히 드러머를 되고 싶다.
예.
그래서 뭐 하는 겁니다.
제가, 제가 틈틈이 지하철에서도 연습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서울로 출퇴근을 할 때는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지하철뿐이었어요.
네. <laughs> 아,
그래서 막 지하철 타고 보면은 막 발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 있어요. 가끔 보면 그러면 아, 속으로 그러죠.
예, 예, 예.
아, 저분 드럼 배우시는 분이구나.
저도 그랬어요.
예, 딱 이렇게 눈치를 챌 수가 있죠.
<laughs>
근데 사실 이렇게 뭐 다른 데 말씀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분들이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고, 왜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그게 정상이에요.
아니, 없어요. 예.
우리나라에서 교육 방식은 그게 정상이고 저희가 이상한 거고, 저희가 그러면 왜 이렇게 이상하게 됐느냐는 뭐 뭐 세월과 우리가 갖고 있는 철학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 것이지만 그건 이제 차차 말씀드리기로 하고, 그러면은 이제 은평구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오시- 한 일주일 정도 당겨 보시니까 지금 아, 이게 저는 속으로 그래요.
네네네. 네네네.
사실 아, 진짜 멀리서 많이 오시지만 아, 아니 그 이제 한 몇 달 가시다가 너무 힘드셔서 못 오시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그런 걱정이 좀 있거든요.
아예 저는 그렇지 <laughs> 아니에요.
네.
제가 이거 하고 싶었으면 벌써 끊었으면요.
네네.
육 개월, 삼 개월 그때 배웠지만은 그냥 안 다녔을 거예요, 지금도.
네네.
근데 아직 미련이 있어가지고 매력적인 거라 꼭 배우고 싶다는데 이 방식이 거기는 저기 뭐 못 가르친다는 게 아니에요.
네네. 네네.
거기도 잘 가르치는데 시간이 너무 짧아요.
네네네. 네.
한 시간에 딱 가르치려니 그날 또 뭐 일주일에 두 번이면 한 달에 여덟 번밖에 안 되잖아요.
네네. 네네.
근데 여기 와서 일주일에 여덟 번을 여섯 번을 배웠어요, 여기서.
네.
여섯 번이면 한 달 여덟 번이지만 여기, 여기서는 아, 일주일에 여- 한 달뿐이에요.
네. 예.
그러니까 빨리 쏙쏙 들어오죠.
예.
그난 그걸 원하는 거지. 가르쳐서 선생님들이 안 떠나고 옆에서 잘못된 점을 가르치니까 아, 이거 바로 이렇게 해줘야지.
네. 예.
거기는 레슨만 일, 일주일에 하고서 드럼도 이렇게 어 여기 보니까 드럼이 엄청 많아요.
예.
내가 깜짝 그것도 놀랐고 다른 다른 학원 가면요 두세 개밖에 없어요.
예. 음, 음.
솔직히. 예, 가르치는데 한 군데 패드 뭐야 패드인가?
예. 예.
저 내가 초보자 잘 이름을 모르는데 패드라 그러나요?
네네. 예. 예.
그거 한 두 개 있고 없어요.
예.
그래 전자 드럼이 하나 있고 드럼이 근데 여기 뭐 스무 대가 넘는 것 같아 보니까.
네. 네.
와, 내가 그래서 깜짝 놀라. 이렇게 합주하니까 더 흥, 흥이 나고 아 스트레스가 내 일주일 여기 다녔지만은 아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왜냐면 옆에서 드럼 치고 같이 똑같이 치니까 여기 맥힌 게 내가 응어리 진 게 뻥 뚫리는 것 같아.
네. 네. 예. 예. 예.
와, 진짜 좋네요.
예. 아니, 아니 마치 아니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시니까 아니 마치 마치 제가 뭐 이렇게 어 광고 섭외한 것 마냥 이렇게 예.
아니 아니 좋은 말 한 게 아니라 내 느낀 점이에요. <laughs> 아니 아니 아, 곽, 아니, 곽, 저 각본이 없잖아요. 솔직히 얘기해서.
네네 예 예 예.
내가 누구로나, 내, 지- 그, 내 혼자 여기 와서 그렇게 얘기했다면 각본이지만, 내가 두 군데 걸쳐, 여기 세 군데 걸친 거예요.
네네 네네
근데 진짜 틀려요.
예 예.
그래서 내가 이게 뻥 뚫리고, 근데 거기서는 뭐 여기 한 군데에서 저 드럼을 두 개 있고 전자를 하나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그건 안 되더라고요.
네네 네.
그래서 여기 오니까, 어우, 마음에 들어요. 진짜.
아. 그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아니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 그 제가 좀 <laughs> 이거는 진짜로 광고를 부탁드렸는데 진짜 연기를 해주셨어요.
예, 예, 예. 네네네.
아니 저는 깜짝 놀란 게 아니 그냥 이제 우리 초보 회원님들 이제 소감이나 아, 드럼 배우기 전에 어떤 감정이실지를 조금 이렇게 연기를 좀 연기 아닌 거를 부탁드렸는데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.
아니, 연기, <laughs> 여기,
아니 연기 경력이 있으신 건지.
예, 있어요.
아 진짜요? 그거 얘기 좀 해주세요.
예, 대학로에서 여기 보시면 아마 나 보면 깜짝 놀랄 사람 많아요, 지금.
어떻게? 예. 아 그래요?
예, 대학로에서 이 년 정도 했어요.
예, 예. 네네네.
이 년 정도 하다가, 근데 이게, 이게 이것도 예술이지만은 이것도 예술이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거기에 내가 좀 미쳤어요. 좀 미쳤더니 아버지가 하는 말이 제 길봉이가 저게 미쳐보다 보면은 안 된다.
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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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밥벌이가 안 된다 해가지고 끌고 간 게 이제 신문사로 이제 그 형이 이제 형님이 이제 신문사에
음. 아, 그러니까 이제 그 초, 초창기에 젊었을 적에는 연기로 하려고 했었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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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젊었을 때. 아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그 연기 한, 지금 따지자면 한 사, 오 년 했죠.
네네네.
연기를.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나이가 있어서 안 하고 이제 취미 생활을 드럼, 색소폰 분란이 그렇고, 그래서 드럼이 참 내 마음에 이제 매력적이고, 그게 솔직히 여기 와서 내가 드럼을 한 두 군, 세 군데 옮겼지만은 여기서 계속 할 겁니다, 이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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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<laughs> 또 너무나 잘 가르쳐줘, 진짜.
아니, 그래서, 아, 그래서, 아니, 저희는 깜짝 놀란 게, 아, 연기를 좀, 아, 우리가 뭐 광고 하나 만드는데 연기를 좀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더니 정말 진짜 너무 리얼한 연기를 <laughs> 해주셔가지고.
네네네.
근데 그, 그 연기에는 진심이 좀 담겨 있으셨던 거, 거죠?
예, 예, 저 맞아요.
예.
그거 그렇게 자기 마음이 없었으면 연기하더라도 그게 어색해서 안 나와요.
네, 아.
근데 내 스스로 카, 뭐 카메라 뭐 찍는다 그래도 그거 무시해버리고 내 생각 옛날에 했던 거를 그냥 했으니까요.
예. 예. 아, 우리, 우리 편- 편집자 선생님께서 요 중간에다가 어떤 연기를 하셨는지 좀, <laughs> 예, 이렇게 클립으로 보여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.
예.
친구들은 드럼이나 기타, 그 친구 색소폰을 보는데 나는 좀 뭐 악기라도 하나 해야 되는데 뭘 하지? 하면서 유튜브 한번 볼까? 드럼이 참 매력이 있는데 드럼 한번 배울까? 이게, 어? 이게 뭐지?
야, 너 뭐해?
집에서 드럼 배우는 중이야.
집에서도 드럼을 배울 수 있어?
이 영상 보고 따라하면 할 수 있어.
에? 대박! 나도 할래!
네.
자, 그러면은 이제 그 드럼존에서는 일주일이 되셨고, 이제 스틱을 잡은 지는 한 이 년 정도를 자, 되시다가 이제 방황하시다가 오신 거예요.
네. 이 년, 이 년이 아니고요. 이 년을 쉬었죠.
예. 아, 이 년을 쉬고,
예, 쉬고 육 개월, 그러니까 칠 개월 됐고 간지가 삼 개월 됐으니까 한 합이 합치면은 한 일 년 못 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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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못 되는데 여기서 그 거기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리키지만은 일주일에 두 번이구나.
네, 네,
두 번씩 하지만은 한 달이면 여덟 번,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기는 일주일에 계속 오잖아요.
예, 네네네, 네네.
선생님도 계속 계시고 그 일주일에 한 달분이에요. <laughs> 여기 뭐 여기서 배우면.
아, 예, 음,
참 그래서 그 매력이 있고 또 여기서 또 드럼 여럿이 치니까 또 마음에 또 같이 같이 하니까 또 쑥스럽지가 않고 괜찮고 거기서는 혼자 이게 시간 기다려야 돼요.
네, 예, 네네, 예, 예,
가리키면 저 저쪽에선 연습하지만은 그래도 여기가 드럼이 이렇게 많은 줄 나 깜짝 놀랐습니다.
예. 아, 예.
예, 예.
아, 하여튼 그렇고 지 아니 제가 좀 막 여기 자랑을 해주시면은 막 쑥쑥 쑥스러워 쑥스러워가지고 어떻게 그 어, 예, 그래서 그 저 좀 <laughs> 자제를 좀 부탁드리고 제가 쑥스러워서.
아니에요. 진짜 내가 내가 마음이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마음이 있어서 그래요. 예, 예, 예. 예, 예.
그리고 <laughs> 그, 그 이제 그 아니 어떤 일 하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지요.
아, 지금은요?
예, 예, 예.
지금은 하는 일이 지금 그, 뭐야, 에스원, 에스원에서 그, 뭐야, 그 뭐라 그런가, 세콤.
음, 음. 네네. 아, 이렇게 막 회사 이름을 공개해도 돼요?
아, 돼도 돼요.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뭐, 세콤이 뭐, 어차피 다니고 있는데 뭐.
아, 예. 아, 아, 그, 아니 그러니까 막 이제 뭐 드럼 다 드럼 배우러 다닌다고 회사에서 뭐 또 이렇게 뭐 문제가 되진 않을까 이제.
예. 아니, 그거 아니에요.
예.
그 우리가 저기 월차가 있으니까 월차 잡아서 한 겁니다.
아, 정당하게, 예, 정정당당하게 떳떳하게, 예, 드럼 배우고 있다.
예, 정당하게 하는 겁니다. 예, 예.
아, 그러니까 간혹가다 이제 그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아, 회사에서 알면 안 된다고 그런 분들도 가끔 있으셔가지고, 예.
네네. 아, 아니, 저는 괜찮아요.
그러면 이제 뭐 실질적으로 이렇게 연세가 있으셔서 막 이렇게 출동을 다니시는 건 아닐 것 같고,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 그냥 그거 같이 다니니까요.
아, 같이.
같이. 예, 예.
아, 그러니까 좀 약간 출동 막 이렇게 좀 행동적인 대장님이 있으시고 또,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 예, 젊은 분이 계시고 나는 좀 나이가 있으니 같이 옆에서
아, 같이. 아, 그러시구나. 아, 이, 그 일을 하신 지는 한 얼마나 정도 되셨나요?
지금 한 이 년 됐습니다.
아, 이 년 되셨고.
네네네.
그럼 그전에는 뭐 다른 일 하시다가 은퇴하신 상황이세요?
네네, 딸, 예, 예. 그때는 이제 그 신문사 계속 있다가 그 신문사 있다가 그만두고 이제 그 일을 한 거죠.
음, 음, 음. 아, 그럼 신문사에서는 어떤 일 하셨어요?
아, 기획이요.
기획.
예, 기획. 그, 안 치는 거.
그게 무슨 의미죠? 안 친다는 게?
그게 뭐냐면 광고가 예를 들어 들어오잖아요. 그 신문에 면이 있을 거 아닙니까?
네네. 예,
면에다가 어느 면에 놓고 그, 그 기사 놓고 면 조절하는 거죠.
예, 예. 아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는 그냥 대충 이렇게 칸수 맞는 거를 이렇게 그냥 그림상 껴잡기 하는 게 아니라 그게 다 어떤 그 이 가독성의 이 순서에 따라서 그런,
아니, 그게 아니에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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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네네네. 네. 면수에 나다 광고에 뭐 예를 들어서 고객분이 삼면이나 일면이나 저 백면이라고 하죠.
예, 음, 네네,
뒷면 보고 백면 내달라 그러면은 그것을 안 치고 그, 그 뭐야 기사하고 이제 그 맞게끔 이제 조절을 하는 거죠.
네네, 네네, 음, 아, 그렇구나.
네네.
야, 그, 그, 그 일을 한 몇십 년 하셨나요, 그거?
그걸 오래됐죠. 한 십오 년 되겠죠.
십오 년 정도.
예, 십오 년 넘구나, 지금. 그, 그 정도로 했습니다.
어, 아. 그때 당시에는 그럼 집 댁은 연희동이시고 그 출퇴근을 얼로 그 신문사는
네, 출퇴근했죠. 예. 예, 그거 신문사는 서울, 저기, 시내, 그러니까 저 시청 앞 있죠?
시청 앞에 광화문에.
광화문, 그쪽에, 예, 예,
아, 그렇구나.
예. 예.
그럼 거기 연희상에서 광화문 그래도 차로 그럼 왔다 갔다 하셨겠네요?
예, 차로도 왔다 갔다 하고, 뭐, 저기, 뭐야, 술 먹은 날은 그 다음 날은 뭐 버스 타기도 하고 그랬죠.
아, 그러시구나.
예, 예.
그 광화문은 진, 진짜로 그 이렇게 예, 그 정말 많은 그 그 언론 회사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신문사 여럿이 있잖아요. 예. 예. 네네네.
예.
참 그렇게 모이, 모이라 그래도 모이기 힘들 것 같은데.
거기 형, 형, 형님이 거기 국장으로 계셨고, 내가 대학로에서 있을 때 그 아버지가 저, 쟤 안 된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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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래서 끌고 간 게 글로 끌고 간 거예요.
아, 그러시구나. 자, 그리고 이렇게 영상 이렇게 뭐 이렇게 편집하는 기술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.
예, 편집이요. 예, 거기서도 익혀가지고 기획 안 치는 거.
예. 예.
그래서 거기서 배웠습니다.
아, 거기서 또 그런 걸 또 배우시고.
예, 예. 그리고 나름대로 여기 와서 또 보니까 그런 걸 또 하고.
네. 아, 아, 재주가 굉장히 많- 아, 재주라 그래야 되나? 이게 실례인가?
예, 재주죠.
이게 재능이 참 많으신 것 같으세요.
<laughs>
자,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게 드럼존 티비니까 좀 드럼에 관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, 그 뭐 마지막으로 짤막하게 요 얘기만 하고 좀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네네.
그러니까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
네네네.
뭐 드럼을 오래 쳤다고 해서 뭐 엄청난 노하우가 엄청나게 많고 드럼을 조금 쳤다 해서 노하우가 전혀 없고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고, 개개인의 사람마다 정말 생각지도 못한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연습 방법 또는 아, 드럼을 아, 또 이런 시각으로도 바라보시는구나 이런 거에서 굉장히 많이 그 좋은 생각을 많이 얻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경력은 많이 안 되셨지만 그 짧은 경력 속에서 아, 나는 내가 만약에 선생님이라면 음, 드럼의 한 수를 좀 둔다 치면 뭐 뭐라고 좀 말씀하실지 있을지, 드럼을 잘 치려면.
잘 치려면요, 보니까 제가 그 와서 이게 자세예요.
예, 예, 음, 음, 음,
보니까 제 멋대로 자세를 치니까 이게 스틱도 놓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선생님이 이게 자비를 알려주고 다른 데도 알려줘요.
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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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내가 다녔던 다 알려주는데 그것도 이 년 치다 보니까 잊어버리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여기 오니까 개인적으로 와서 옆에 와서 지도를 하는 게 참 마음에 있었어요.
음, 네,
왜냐면 거기는 하- 한 시간에도 저 짧으면 짧고 길면 길는데 한 시간이라는 세- 그 기간에 한 가지를 가르쳐줘도 그 일, 그 네 마디를 한꺼번에 이렇게 알려주려니까 이 부담이 가더라고요.
네, 네네, 음, 음, 음,
혼자 치려니까. 그리고 또 쉬는 시간 없이 한 시간 끝나면은 또 다시 그 뭐냐면은 그 복, 복습하라고 그, 그 한 시간 네 마디, 여덟, 그 네 마디를 가지고 한 시, 한 시간을 저기 가르치고선 나서 또 저 드럼 두세 개 있는데 기다려야 돼요.
네, 네네, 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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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왜 그 파트가 끝나면 또 연습 들어가야 되니까. 이렇게 많은 드럼을 가지고 연습을 할 수도 없어요. 여기 많이 할 수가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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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거기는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육 개월 뒤가 안 되겠다.
음,
일주일에다. 뭐 그렇다고 집에 그 쿵쿵 이런 거 갖다 놨다간 옆집이가 앞집이고 난리 날 거 아닙니까?
네네.
그래서 아, 여기 이제 유튜브를 보고 여기 왔더니 참, 아, 진짜예요.
예.
네, 괜찮더라고.
아니 그러니까 결론은 아 드럼존 와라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그거 빼고 그러면 드럼존 와라 이거 빼고 이제 뭐 드럼
아, 드, 아, 드럼존, 아니, 진짜 선전이 아니라, 예, 예. 자세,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여기서 자세하고 선생님 너무나 잘 가리키는 거 그, 그 말 못 하겠네.
예. 네.
진짜 더 이상 뭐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
네.
내 여기 솔직히 이 보고 오신 분은 알아요.
네. 네네.
저 이거 할 줄 몰랐어요. 진짜.
네.
예, 나이 많지만 이거 언제.
네.
근데 지금 저 실력이 여기서 좀 늘었어요. 일주일도 한 달을 배울 거를 여기서 일주일 만에 한 달 배운 거 아닙니까?
아, 네. 예.
일주일에 두 번밖에 안 나와요. 거기는 한 시간씩.
아, 예, 예.
근데 여기는 매일 매일 나오니까 그게 참 좋더라고요.
예. 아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, 아, 뭐, <laughs> 예, 좀 쑥스럽긴 한데 좋습니다.
네네네. 아니,
뭐 한 일주일 된 그 드럼 실력 한번 보여주시면서 마치도록 하시, 하시죠.
예, 예, 예. 예, 예.
예. 저희 예, 예, 인사드리면서 예, 엔딩으로다가 그냥 마음대로 치시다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일주일 된, 예, 지금, 예, 예, 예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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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laughs> 처음 배우는 거예요.
예.
일주일 된 실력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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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좀 더 늘어나겠죠, 뭐, 이, 더 배우면. 이거 아주 신나요, 지금. 여러분, 이거 보시고요. 저같이 될 수 있으니까 오세요. <laughs>
아, 아, 고맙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
Audio Jungle.
아, 예. 이 채널은 연주를 담고 있는 드럼존 채널이고요.
드럼존 티비 채널에 오시면
드럼존 티비 채널로 오시면
레슨 영상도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
시청하시고.
좋아요와 구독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<laughs>